벌써 트롬쇠로 온 지 삼 일째. 나와 친구가 된 스페인 친구 두니아와 베아가 오늘 오슬로로 떠난다. 숙소만 같았을 뿐이지만 헤어지기 아쉬운 마음이 들었다.
Oh, really? Oh,
혼자 여행 온 나에게 저렴하게 버스 타는 법을 알려준다.
Yeah, but I already bought it, so I can't. Oh, I don't know where I have to take the bus.
마지막까지 정말 친절한 친구들이다.
Enjoy! Yeah. See you. See you. See you. Yeah. Bye. Thank you.
새로운 투어를 예약하고 여행 정보를 얻기 위해 트롬쇠 관광 안내소에 들렀다. 하지만 이미 다양한 투어의 예약은 거의 다 찼다.
Oh, I don't know where you stay. Uh-huh. Yeah, but one of these.
간단하게 기념품도 사고 다시 출발. 지금은 하루중 가장 밝을 때다. 며칠째 햇빛을 못 봤더니 피부가 좋아졌다.
Sorry, can I see the menu? Yeah, thank you.
아침 겸 점심을 먹기 위해 다시 레스토랑에 왔다. 사실 내가 먹고 싶은 메뉴는 이미 정해져 있다.
Um, I want a reindeer sausage and some black coffee. Uh, coffee? Yeah, thank you. Thank you.
순록소시지를 주문하고 음식을 기다리며 여유롭게 커피 한 잔을 한다.
Oh, yeah, thank you.
커피만 시켰는데 설탕과 우유가 세트로 나왔다. 이것이 노르웨이 스타일 커피인가 싶어 우선 커피만 먼저 맛보고 우유를 타봤다.
음, 괜찮은데? 곧이어 등장한 순록소시지. 노르웨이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할 음식 중 하나다. 뭔가 익숙한 것 같으면서도 생소한 맛이다. 배고팠는지 금방 접시와 커피잔을 비웠다. 사실 트롬쇠에서 할 일들은 많지 않지만 난 이런 소소한 동네 구경이 좋다. 오늘은 십이월의 마지막 날이다. 한 해의 마지막 날을 노르웨이에서 보내는 것이다.
Happy New Year.
You want a dog?
짱. Don't touch him.
오전에 샀던 기념품 노르웨이 모자를 써본다.